기온이 내려가면 일반적으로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관이 수축되는 것을 막자면 몸을 따뜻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겨울철에 고혈압 환자들은 미지근한 물에 발을 잠그거나 몸을 덮여주는 작용이 있는 생강으로 차를 만들어서 정상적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노년기에는 추운 날씨에 대한 적응력과 혈압에 대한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혈압 파동이 생깁니다. 때문에 겨울철 방안 온도는 항상 십팔 내지 이십삼 도씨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때 정상적으로 실내 공기관리를 해야 합니다. 무더운 여름철과 달리 추운 겨울철에 사람들은 물을 적게 마시려고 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피 속의 수분 함량이 적어져 혈액순환에 장애가 조성됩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들의 경우에는 뇌졸중 발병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고혈압 환자들은 겨울철에 물을 많이 마시고 과일과 남새를 비롯한 수분이 많은 식품들을 섭취해야 합니다.